제초제, 과수원에 이제 제초제, 나무 밑에 제초제를 줄 때, 이제 편하게 주려고 이제 만든 건데, 제초제는 이제 약통 여기다 넣고, 기존에 이제 여기다 넣고 쓰고 나서 이제 또 헹궈 가지고 소독, 이제 일반 저기 뭐 소독약을 또 치는데, 제초제를 넣게 되면 이걸 한 몇 번씩, 한 세네 번은 헹궈내고 이제 쓰신다 그러더라고요. 이거 그 전에 이 틀은 이제 저희가 이제 만들어 준 건데 이제 그 스프링을 그때 달았을 때 이제 스프링을 달았는데 그때 좀 안 좋아가지고 쓰시는데, 이것도 직접 개조를 가스 쇼바를 달아가지고 개조를 딱 하셨네. 이것도 산 거네? 이거 달고.
새로 다른 거지.
네.
이게 다른 거.
아, 좀. 근데 이거 더,
아니,
아, 이게 확실히 낫네. 이 자동차 건가요?
예, 자동차 거 7,000원 달라 그래.
어디 거예요? 쇼바가 무차 어디 건지 모르시잖아요.
이게 저기 대우.
대우야?
예.
쇼바가 다 빠졌을 때가,
70짜리, 80짜리가
전부 빠졌을 때가 31.
이게 제일 작은 거라 해야
31년. 80이면 어디가 80이에요? 이 빠지는 행정거리가?
아니, 그런가 보지.
빠지는 행정,
80짜리라 그러더라고, 거기서. 80이 제일 적은 거라고.
대구에서 사신 거라고요? 뭐 이게 모델인가? GB13? GB13. 대우.
부품 가게에서 저 쇼바 제일 작은 거 달라니까 이걸 주더라.
아, 다시 한번. 잘 만드셨네. <laughs> 그러면은 이거 들 때, 나무 가다 나무가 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손으로 들어야 되잖아요.
이게 뭐 장애물 있으면 이렇게 살짝 들어주고.
손으로. 그리고 여기다 걸고. 아, 밑에를 한번 보게.
다 끝에 와서는 들어가지고 핸들 돌리기 힘드니까 여기다 이제 걸어놓고, 그리고 이제 다 돌아서 다시 풀러서 맞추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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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때 우리가 여기 정문이가 해준 건가, 이거?
응, 그거까지 해요.
여기까지. 그럼 이 쇼버만 다는 거잖아요.
이게, 아니, 쇼바 달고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이만큼 있던 걸 잘라내고서 여기를 중간을 잘라내고 여기를 다시 용접을 했어.
예. 여기, 여기만큼 했던 거, 이게?
아, 이 대를 너무 길어서 이만큼을 잘라냈어요.
예. 예.
이만큼 잘라내고서 이 대를 잘라내고서 여기다.
아,
이게 너무 기니까 이게 SS기가 중간으로 못 가고 이쪽 가생이로 붙고 회전 반경이 넓어져서,
예. 예. 아, 기둥에서는, 저기 기둥에서, 본체에서 길이가 100, 100이고, 이렇게. 이게 쇼바로 해야지 이게 딱 맞는 거네요. 그 스프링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조금 좀 개조를 한다면 여기도 쇼바를 달아가지고 여기를 이게 들어온 올리니까 이게 한참 들고 갈 때는 팔이 아파서 약한 쇼바로 달아가지고 살짝만 해도 이게 들릴 수 있게.
예. 쇼바, 예. 예.
그래서 여기다 스프링을 달던지 해서 이게 땡 이렇게 들어주는 힘을 조금 줄여주면 팔이 덜 아프겠더라고.
예. 아, 들 때. 아, 그 저기 차 본네트처럼.
응.
아,
그러니까 저번에 한 집은 여기다 스프링을 달아가지고 이 스프링이 이제 약하니까 내려갈 거 아니에요.
예. 그쵸.
근데
얘가 조금만 무거우면 내려가니까.
이제 스프링을 여기다 달아놓으니까 약간만 이렇게 살짝만 들어줘도 스프링이 당기고 있으니까 이게 사람이 드는 힘이 작아지더라고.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 스프링을 하나 달아주면 이렇게, 그럼 이렇게 들어서 들 때 사람이 당기는 힘이, 이게 그냥 들 때는 아무것도 아닌데 이 그 계단식 밭 같은 데는 이렇게 들고 쳐야 되잖아 이제.
아, 그렇죠. 예, 예.
이걸 계속 붙들고 가려니까 좀 팔이 아프더라고.
그러면은, 쇼바보다는 스프링이 더 나은 거잖아요, 그러면. 아닌가, 아니?
예, 이건 스프링이 낫죠.
스프링이 또 다르시네.
예. 그래서 요거는 지금 여기다 피스를 하나 박아서 계단식 할 때는 여기다 이렇게 걸어놓고 이제 조금 더 높은 데만 이렇게 살짝 들었다 놓고 살짝 들었다 놓고 이렇게 하려고 여기다 피스를 하나 더 박아가지고 이렇게.
네. 아, 여기다 하나 피스 하나 봐가지고, 아. 네.
그래서 이제 계단식 할 때는 여기다 걸어놓고 걸리는 장애물 있는 데서만 이렇게 더 살짝 들었다 놓고 들었다 놓고 거기 맞춰서 피스를 이렇게 박아서.
네. 모타 같은 걸로 딱 해가지고 스위치 눌러.
더 돼서 안 돼, 더 돼서.
<laughs> 더 돼서 안 돼?
예, 모다 올라가는 시간이 쭉 가면서 이거 올랐다 냈다 해야 되는데 모다라도 하면 작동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아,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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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파이프가, 요 안에 파이프는 이게 저기, 요 안에 파이프는 이제 유공압집 가면은, 요 너트 유공압집 가면은 파이프를 한 요 정도 사이즈를 별로 이게 동그랗동그란 이게 나오는 걸 이제 사다가 낀 거고, 그 사이에는 이제 엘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예. T를 써, T를.
아, T 엘보 써가지고, 예, 예, 연결하고 빼고, 예.
예, T를 써서 연결하고 빼고 연결하고 빼고.
유공압집에서 그때 산 거고, 여기 이렇게. 이거 특허 아직 안 내줬잖아요. 누가 내든지 않아.
아니, 특허 다른 사람 다 쓰는 거예요.
특허 내놔만 한번 만들었으면 그만이지. <laughs>
아니, 다른 사람들 다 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압력이 세서 소독기를 최저로 놓고
예. 아, 압력 몇으로 놨어요?
압력을 제로에다 놔도 약 나가는 게 제초제가 세니까 이 밸브로다가 다 확 압력이 살짝만 열어가지고 요걸로 다 이제 압력을 나오는 양량을 요걸로 다 조정을 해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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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압력을 제로 놔도 이렇게 나간다고요?
제로로 놔도 이게 압력이 세니까 요걸 살짝만 열든지 이렇게 해서 요걸로 다 이제 압력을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세요? 네. 한번 해보시죠. <laughs> 아, 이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노즐거리가 18 간격이네. 18 간격. 그리고 다 길이가 여기서부터 약 쳐주는 게 한 90cm 정도 약이 쳐져요. 약이 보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사과 잎에 위쪽으로는 이제 안 묻으니까 사과나무 이제 줄기 밑으로만 약이 쳐지기 때문에 위쪽으로는 약이 묻을 일이 없죠.
어우, 죽이는데요? 어우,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어우.
영상 찍어?
예.
야, 진짜 끝나죠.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얘는 이제 좋은데 쓰는 건 좋은데 이제 제초제를 들어가면 이제 몇 번, 한 몇 번 정도 헹구는 거예요, 이거? 뒤에 노즐까지 싹 청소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가득 채워서 소독기를 교반을 시키잖아.
예. 예. 교반기로 돌리고요. 예.
응, 응. 교반기로 교반을 한 뭐 1, 2분 정도 시키면 소독기 내에 있는 약이 이제 다 섞일 거 아니야.
그쵸.
그럼 태수로다 또 버리고, 응, 응.
태수. 아, 저 밑에 바닥에. 예.
태수로다 싹 떼서 버리고, 그 다음에 맑은 물로 한번 헹궈서 또 그냥 다 씻어내고, 또 다시 물을 좀 받아가지고 또 교반을 시켜서 빼고, 그게 이제 한 세 번 정도 그렇게 하면 마지막에는 이제 물을 담아가지고 저 노즐로다가 작물 없는 데서 이제 한번 분사를 싹 시키면 노즐에 있는 게 다 빠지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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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담아서 이제 그냥 저장을 해 놓는 거지. 물을 가득 담아서.
아, 저장해 놓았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교반을 해가, 물을 가득 담아서 교반을 해놓고 그 상태에서 그냥 놔두면, 그러니까 안에 이제 전착제를 탔으니까 물에 거품이 안 날 때까지, 물에 거품이 안 날 때까지 이제 헹궈내고, 그리고서 그래도 불안하니까 이제 물을 담아놓고 그냥 놔뒀다가 나중에 이제 약치기 전에 그 물 빼버리고 다시 한번 물로 또 한번 청소해고서 쓰니까 아무 이상 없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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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진짜 관리 잘못하면 그냥 싹 타버리는 거 아니에요? 나무.
그래서 요거만 이제 요 노즐 이거 왔던 거 이거 빼버리고, 저기는 뭐 노즐로는 약이 안 갔으니까.
예. 그래도 싹 불어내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 거기 맹물만 한번 다시 한번 교반시키면 되니까.
노즈 뒤에도 그냥 써봤으니까 뭐 또 안 괜찮으니까 뭐 그렇게 쓰시면 되겠네. 만들어서 쓰시면.
그러니까 안에 거품만 안 나가면 다 씻겼다는 얘기거든.
아,
그래서 이제 아까 나무 밑에 뿌리고 나면 이제 요만큼이 이제 나무 밑에가 요만큼이 안 뿌리잖아.
예, 예. 그럼 그전에는 제초제 뭘로 뿌렸어요? 등에 매는 걸로?
등에 매는 거 아니면 한손 분무기다 원액 살포기다 치고, 근데 원액 살포기다 자꾸 살포하다 보니까 나무에 제초제 피해를 많이 받더라고.
예.
안 맞게도 원액이 묻으니까.
아, 너무 세니까 약이.
그래서 이제 그 나무하고 나무 사이는 짊어지는 동력 분무기다가 이제 이렇게 뿌려주는데, 그것도 힘들어서 이제 이거를 약을 통을 만들어 가지고
예, 예. 나무 사이에. 아, 이거, 아, 저거는 나무,
아까 양쪽에 뿌리고 나면 가운데 요만큼 나무 때문에 이제 안 뿌려졌잖아요.
그렇죠. 예,
그 거기는 이제 이걸 달아가지고 통에다가 이게 한손 분무기 그 모다를 여기다 구멍을 뚫어서 부착을 시킨 거죠.
예. 무슨 분무기? 자동 변환 분무기. 이게 뭐다예요, 이게?
네, 이게 모다죠. 그래서 이 구멍 뚫어서 그래서 실리콘을 쏴서 이제 점 매놓고 이제 굳은 다음에 이제 쓰니까 그냥.
이건 얘 제초제 전문 전용이네, 이거냐?
네, 이건 제초제. 이거 이제 다 쓰고 나면 약이 거의 동이 났을 때는 이거를 이제 덤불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덤불을 들어주니까 약이 쏟아지니까 약이 한 방에 남는 게 한 모금도 안 남더라고.
예, 예. 아, 절로 싹 써주지. 아.
요거 이제 투 노즐로 달아가지고,
이거 한석 거예요, 이것도요? 운반기? 운반차 이거 한석 거예요?
한 젓갈 아니야.
어디 거예요, 이거? 한석 거 아니에요?
한 숟갈, 한 숟갈 같다.
HC면은?
응, 한 숟갈. 요거 이제 투 노즐로 다 달아서, 이제 아까 나무 사이 안 간대.
네, 네,
요거 이제 운전해 가서 가면서 이렇게 고기만 한 번씩만 이렇게 뿌려주는 거지.
네,
나무 사이에 한 번 뿌리고 또 가서 뿌리고.
네. 이게 확실히 편하네, 그러면. 저거하고 이 두 가지 하면.
그래서 혼자 가면서 그냥 이렇게 운전해 가면서 이렇게 뿌리니까, 그래 한 통 타가지고 뿌리고 또 와서 한 통 타고 이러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도 들고.
네.
근데 여기다 한 번에 타서 하니까,
음. 이게 한 번만 타면 그냥 싹 끝나는 거네, 여기.
그리고 여기 이제 거기 끼는 이제 배터리지.
이건 뭐예요? 아, 배터리.
이거 어디서 사는 거예요, 근데?
아, 농협에.
농협에서 우리가 파는 거예요?
응. 이거 이제, 응.
저 뒤에 것도 우리가 파는 거예요? 모다만 따로 나와, 이게?
이 모다만 따로 팔더라고.
저거 하고 이렇게?
응. 요게, 이제 키고 끄고 하는 건데, 스위치인데, 요거 이제 켜놓고, 이게 제초제 치는 거는, 이게 이제 끝까지 올려놓으니까 너무 세서, 반이 약간 안 되게, 반이 약간 안 되게 이렇게 이제 압력을 해놓고서 쓰니까 딱 맞더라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요거 하나, 배터리 하나 가지니까 200리터에서 250 정도 치더라고. 그래서 이제 배터리 두 개를 가지고 400을 타, 이게 3000평 저 제초제 이거 이제 치는데 400 타가지고 200 치고 또 배터리 하나 갖다 200 치고 그러니까 배터리를 두 개 가지면 넉넉하게 치겠더라고.
네. 네. 그래서 일하기는 편해요, 이제. 머리만 쓰면은 사람이. 저도 그냥 농사 지면은 이런 걸 잘 만들었을 텐데, 내가 필요한 거는. <laughs> 맨날 그냥 공장, 난 같이 가서 하면 공장 하나 줘놓고 그냥 맨날 이런 거나 만들 거야. 농사나 지고. <laughs> 연습한다, 지금 시운전 한다고.
아니, 농사 짓는 것보다 이런 걸 해서 특허내서 팔고 그러면 그게 낫지 왜 꼭 농사를 지어야 돼요?
그쵸. 이런 거는 그냥 해놓고 이제 여기서 나무 같은 거는 이제 시운전 삼아 이제 팔 건 아니고요. 이런 걸로 주업이고. 아씨.
그래서 지금 이제 뭐 독수리형이라든가 뭐 이런 거 또 아니면은 그 요새 산짐승 울음소리 나오는 거 있잖아.
예. 예.
그거를 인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풍선 인형으로 만들어서 거기다 감지기를 달아서 그 자주 출몰하는 산짐승 자주 출몰하는 지역에다 놓으면 그게 이제 딱 감지가 됐을 때는 풍선에서 불이, 풍선 안에 불이 딱 켜지면서 호랑이 모양을 하든지 해서 딱 나타나게 그렇게 하면서 이제 호랑이 울음소리도 같이 나오게 해놓으면.
예. 저기도 있어. 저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타이머 맞춰놓고 어느 시간 되면 그냥 밥에 불 들어. 근데 그거 하니까 그 고라니 새끼들이 안 오더래. 피해가 없더래. 예, 그 호프집 가면은 빨딱이.
근데 이제
아, 잠깐만, 센서 봐보세요. 이거 리모컨이잖아요.
예, 리모컨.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감지기 있잖아요. 이게.
아, 이거.
응.
예. 이거 뭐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동물이나 사람이 이제 접근했을 때 갑자기 뭐 그 1000 1800인가 2300 데시벨 그 소리가 나는 거거든.
예.
그러니까 삐삐 해가지고, 예, 막 찢어진 소리.
아, 엄청 듣기 싫은 소리 막. 예. 그거 자체에서 나요?
예, 여기서 자체에서.
아, 스피커 옆에 스피커예요?
아, 이 스피커하고 센서하고 같이 달린 거지. 아니, 아니, 이거 안에.
아, 얘하고. 아, 요 안에 다 스피커가 달린 거고.
예, 예.
아,
요게 이제 2만 원 돈 하는데, 건전지 넣어서 써보면 한 6개월은 쓰더라고.
예. 지금 안 돼요?
지금 건전지를, 뭐야. 빼놨어요.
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가 리모컨으로 필요할 때 아침에 출근할 때는 이제 꺼놓고,
예. 이 센서, 이거 어디까지 연결되는?
지금 한 4, 5m 정도.
아, 밑으로 내려보고 있는 거예요?
응. 4, 5m 정도 작동을 했는데, 저녁에 퇴근하면서 차에서 딱 켜놓고 가면, 그전에는 여기다 뭐 TV 같은 거, 비료 같은 거 쌓아놓고 그러면 맨날 훔쳐가가지고, 하도 속이 상해서 이제 저걸 달아놨더니,
아, 예, 예, 예,
그다음부터는 사람이 여기서 딱 올라오는 게 감지가 되면, 저게 막 빽빽거리니까, 빽빽거리는데 사람이 여기 있을 사람 없잖아.
예. 이거 남의 걸 왜 가지고 와? <laughs> 참.
그래서 그 이후로 저걸 달아놓고서부터는 여기 이제 사람들이 안 올라와 있네.
없어요?
그 저거를 이제 산에, 우리는 저 산에 저 능선 따라서 그 산짐승이 많이 출몰하거든.
예. 그쵸.
그래서 저 산에서 내려오는데 비 안 맞게 말통을 대각선으로 잘라서 저걸 그 속에 비 안 맞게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제 소나무에다 갖다 이렇게 나무에다 피스를 박아놨지.
예, 예. 너, 예, 예, 예,
그때 산짐승이 내려오면 저게 갑자기 빽 이렇게 막 우니까 사람들 이제 엉겹게 내가 켜놓고서 내가 놀랜다고.
예,
근데 산짐승이 쭉 내려오다 갑자기 소리가 팍 나니까 이게 놀래가지고 다시 그냥 산 위로 올라가 버리잖아.
예. 아니, 근데 저게 보면, 거리가, 센서가 몇 메다까지 쫙
한 4m 정도까지는 감지가 되니까.
아, 그럼 군데군데 만들어 놔야겠네. 많이 나오는 길목에다.
아니, 길목에다 저거 하나만 난 설치를 해놨었는데, 그 가끔가다 낮에도 막 빽빽거려서 보면 새가 거기 앉아있을 때도 이게 감지가 돼서 빽빽거리고, 적외선 저게 저 감지기인데.
예. 뭐 하나 내려온 거네? 아, 4, 5m 정도.
그러니까는 그 이후로 산짐승이 안 왔었어. 근데 어느 날 산돼지 가서 후비더라고.
예.
그래서 올라가서 보니까 건전지가 다 됐더라고.
아, <laughs> 참.
이제 제일 저렴하게 하는 거는 저게 제일 저렴하고,
2만 원, 2만 얼마야?
그리고 이제 저거를 하기 싫으면 이것도 집에 있는 거 이거 띄어가 좋은 건데, 이것도 집에 이제 작업등, 현관 출입 센서 이제 이게 이거 감지기.
예. 그건 또, 자동, 예. 자동 불이잖아요. 예.
이것도 뜯어보면 본선 들어가가지고 이제 전등으로 가는 선이 있어요.
예.
그 선에서 선을 하나 빼가지고,
예. 아, 저 소리 나는데, 스피커.
그 배를, 그 선에서 빼가지고 배를 하나 달아놓으면 이제 밤에 이제 사람이 이제 이것도 감지가 되면 그 벨이 울리잖아.
예. 예. 이건 뭐, 이렇게 뭐 전원만 연결해 놓으면 나갈 일이 없으니까.
응.
이거 예선은 불도 들어오고 소리도 나고.
응. 그래서 그 전에 하우스에도 하도 불황자들이 많아가지고 하우스에 이걸 설치를 해놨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걸 설치를 해놨더니 그 이후로 불황자들이 안 오는 거야.
예. 아, 그,
나는 이 선을 빼가지고 하우스 전체에다가 불이 딱 들어와 버리게 그렇게 이 울리 가는 선을 빼가지고 벨에 하나 달아놓고 그 선을 또 전기선에다 다 연결해 놓으니까 하우스 이 폭이 75m인데 75m에 불이 다 켜지면서 벨이 막 울리니까 불황자들이 들어와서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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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예.
너 이제 밤에 돌아다니니까 애들.
그래서부터 하우스에도 불황자들이 안 오는 거야. 이게 농민신문에 났었거든.
아, 그래?
이제 이걸 한 게. 그때 성주 쪽에 그 참외 밭에 막 칼로 긋고 막 해가지고 막 중앙방송에서 나오고 난리가 났어요. 그때 농민신문에 나가면서 그쪽에서 돈을 얼마든지 줄 테니까 그거 만들어서 보내달라고 문의 전화가 엄청 많이 왔었는데,
직접 이제 핸드폰으로.
어?
직접 이거 처음에 이거 해놓은 거잖아요.
아니, 해놨는데, 농민신문에 나가고 그 사람들이 그걸 기사를 보고 불안해서 밤에 잠을 못 자는데 그것 좀 만들어서 보내달라고 돈을 얼마든지 주겠다고.
그 농민의 신문에 그때 나갔던 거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전업사 가서 그거 사서 그렇게 선만 하면 된다고 얘기를 해도 우리는 모르니까
예. 맞아요. 간단한데도 알지도 모르더라고.
돈을 줄 테니까 만들어 달라고 막.
예.
이것도 농민신문에 났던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
그래서 이제 전기가 안 가는 데는 이게 좋고 전기가 오는 데는 이게 좋고.
예. 배터리였는데.